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그랜저 티지 차량이고요. 나파 가죽, 새들 베이지, 바닐라 화이트 투톤의 패턴은 지티 패턴, 일 열 리무진 시트, 그리고 이 열 일반 옵션 시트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 열 또한 패턴은 같게 동일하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티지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지티 라인으로 가운데로 몰리는 지티 라인 굉장히 고급스럽죠? 지티 라인 도어 트림에 그리고 반, 그 새들 베이지 색상 이렇게 투톤으로 미싱해서 깔끔하게 라인 잡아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운전석 리무진 시트 모습이고요. 보시다시피 지티 패턴, 통풍 기능이 없다 보니까 가죽 원피로 작업을 했고요. 지티 라인, 그리고 바깥 라인은 바닐라 화이트에 바깥 라인은 새들 베이지 파이핑, 파이핑 작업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포인트 있게 작업을 했습니다. 버켓은 이 단 대버켓 사용했고요. 에어백 로고도 빠지지 않고 잘 삽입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등받이 방석 보시게 되면 투톤 조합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저희 전매 특허죠. 오크션 취향 리무진 헤드레스트도 가운데 다이아 퀄팅 패턴, 그리고 양쪽 끝에 부분, 이 라인 부분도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새들 베이지 색상으로 포인트 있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고요. 자, 가운데 센터 콘솔 트리밍인데요. 자, 위에 보시게 되면 안쪽도 다 쌌어요. 거의 뭐 안 싸시는 분들도 있고 안 사시는 업체도 있는데 저희는 다 작업을 해서 위에도 이렇게 보시면 다이아 퀄팅으로 해서 굉장히 좀 시트와 좀 동일하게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좀 결과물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조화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센터 콘솔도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 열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일 열하고 동일하게 지티 라인, 바닐라 화이트의 지티 라인의 손잡이 부분은 새들 베이지 색상으로 해서 라인 잘 잡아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 열 리무진 시트 모습, 이 열 옵션 시트 모습이고요. 자, 동, 동일한 패턴으로 지티 패턴 넣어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헤드레스트도 투톤으로 가운데 파이핑, 라인 파이핑, 라인도 파이핑 작업해서 일체감 있고 그래도 좀 포인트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가운데 콘솔 부분도 손잡이 띠도 가죽 띠 넣어서 내리기 쉽게끔 작업을 했고요. 안에 있는 컵홀더 또한 잘 이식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뒤에 보시면 디테일, 디테일 보이시나요? 뒤에 거. 뒤에 거 이것도 이제 내려와서 마감하는 어떻게 보면 띠인데요. 이 띠도 동일하게 올록, 올록하게 이렇게 그냥 처지지 않고 올록하게 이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조수석 쪽 가서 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 이 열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똑같이 지티 라인, 바닐라 화이트 원톤에 지티 라인 넣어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새들 베이지 색상 원톤으로 해서 라인 잡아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 열 시트 모습이고요. 조수석 쪽에서 본 시트 모습이고요. 자, 바깥 파이핑, 안쪽 미싱. 최대한 이제 이런 좀 밀릴 수 있는 이런 미싱들은 될 수 있으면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 각이 안 나오는 차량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데, 나오면 최대한 저희는 작업을 해서 기능성 미싱까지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티 패턴의 새들 베이지 원톤, 그리고 바깥 라인 투톤 작업인 바닐라 화이트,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라인 잘 넣어서 투톤으로 시공 완벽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조석의, 조석 이 열에서 본 센터 콘솔 모습이고요. 가죽띠도 넣어서 내리고 올리실 때 편안하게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조석 쪽 도어트림 모습이고요. 동일한 패턴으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 쪽 리무진 시트 모습이고요. 운전석과 동일하게 바깥 라인 바닐라 화이트 부분은 바깥 라인 이제 파이핑 작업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가운데 라인들 보시면 지티 라인 넣어서 새들 베이지 원톤에 지티 라인 넣고, 바깥 사이드 부분은 바닐라 화이트 컬러의 안쪽 미싱, 바깥 파이핑 포인트 있게 작업을 했고요. 에어백 로고 또한 빠짐없이 잘 넣습니다. 자, 헤드레스트, 리무진 목쿠션 헤드레스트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 목쿠션 되게 좋은 이유가 키가 크시든 작으든 상관이 없어요. 원하시는 위치에 이 목쿠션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다, 편하게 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 센터 콘솔도 시트에 맞춰서 다이아 퀄팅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 그랜저 티지 차량 나파 가죽 일 열, 이 열 세이들 베이지 바닐라 화이트 투톤에 패턴은 지티 패턴하고 도어 트림하고 콘솔 일 열, 이 열 리무진 시트, 이 열 옵션 시트 작업을 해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 작업을 요청하실 분들, 또 이 작업을 예약하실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옵니다. 그 핸드폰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랜저 티지 실내 가죽 시트 도어 트림 센터 콘솔 작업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